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 사주풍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십오 년, 이제 지금 이십사 년 삼월이니까 불과 한 팔, 구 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왜 이십사 년인데 이십오 년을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제가 한 이 년 전인가 올린 영상에서 이천이십오 년 음력, 그러니까 우리가 음력으로 따지면, 어, 시월인데 그때 우리 대한민국이 남북 통일이 된다, 이런 영상을 제가 올린 적이 있습니다. 물론 그건 제 얘기가 아니고요. 조선 명종 때 학자이신, 어, 중종 명종 시대의 유학자죠. 격암 남사고 선생, 남사고 선생이, 어, 쓰셨다고 하는 격암유록에 나와 있는, 어, 이천이십오 년 우리 백의민족이 통일을 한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올렸는데 가끔씩 제목만 보시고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한 것처럼 이렇게 댓글을 본 적이 있는데, 그 말씀은 제가 그때 이십오 년 통일이 된다 이 말씀을 드린 게 아니고요. 격암 남사고 선생, 그러니까 명종 때 유학자인 이분이 남사고 선생인데, 이분이 유학자이기도 하고 또 이 천문지리, 역학, 주역 이런 쪽에 아주 능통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쓰신 격암유록, 이 격암유록에 이제 이십오 년 통일이 나와 있는데 약간 해석의 차이는 있어요. 제가 물론 이건 소개를 했지만 이 격암유록 자체가 어떤 분들은 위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실제 아니다 이런 이야기도 있기 때문에 어 사실 이게 정말 백 퍼센트 맞다 이 말씀은 아닌데, 여기에 보면 어떤 내용이 있냐면 이십오 년이면 을사년이거든요. 그러면 이 을사년이라는 것은 이게 뱀띠해인데, 이 뱀띠해, 뱀띠해에 그것도 구월에서 시월 이때쯤 남북이 통일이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원문에 보면, 어, 통합진년 하시, 통합진년이라는 건 통일이 되는데 하시, 하시라는 것은 이제 그 때를 우리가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이거 하, 시, 언제냐, 통합진년이, 통합진년은 통일을 이야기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용사적구 희월을, 용사적구, 용사라는 것은 이제 용이니까 이 용은 진년을 나타냅니다. 진년. 그리고 사, 사라는 것은 이제, 어, 을사년에 이 사, 뱀을 나타내는 건데, 그러면 진사, 진사인데 진사년이 이십 년 경진년이 있었고요. 그리고 경진 다음에 신사년이죠. 그 다음에는 경진 신사, 그러니까 이천 년, 이천일 년 이때 있었는데, 이때도 적구, 적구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이제 붉을 적자죠. 이게 붉을 적자에서 개구자. 그러니까 붉은 개라는 것은 어, 이 사주에서는 병수를 나타냅니다. 병수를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병수, 이게 이제 이게 불의 기운이고 화, 불다, 이거는 이제 개를 나타내죠. 그래서 붉은 개는 병술월인데 보통 육십 개월에다 한 번씩 옵니다. 육십 개월이니까 오 년마다 한 번씩 오는 거죠. 그런데 진사, 적구, 희월이라고 했는데 이천, 어, 이천 년 경진년하고 이천일 년 이때가 있는데 그때는 통일이 안 됐습니다. 그런데 그게 다시 이십오 년, 이십오 년이니까 내년이 을사년인데 바로 을사년 병술월 시월에 즉 적구가 용사 적구년에 백의민족이, 백의민족이 생지, 살아난다. 살아난다. 이 통일이 된다는 얘기는 사실 없어요. 생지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많은 분들이 아, 통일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격암유록의 그 내용을 보고 제가 올린 건데, 물론 이제 그분이 예언했다는 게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가 육이오 전쟁 터지기 전에 민족이 분단이 되고, 그래서 삼팔선이 그어지고 거기에 따라서 또 판문점이 생기고 그 이후에 전쟁이 터지고, 그래서 수많은 우리 이제 백성, 그때는 백성이라고 했으니까 백성들이 죽고, 그 다음에 바로 그 이후에 이 용사, 용사년에 이제, 어, 이게 이제 용사년에, 어, 통일이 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것도 이제 용사의 적구 희월이라 그래서 붉은 달, 붉은 달, 적구, 붉은 개, 이게 개인데 붉은 개 통일이 된다 그랬는데, 저는 그러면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제 영상을 통해서. 그런데 이제 이거는 많은 분들이 보셨는데 제가 따로 올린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시청을 좀 안 하셨던데, 저는 이제 김정은이의 사주팔자를 보고, 김정은이의 사주팔자를 보면 음기가 굉장히 강해요.
음기가 강하고 또 태어난 게 계해년생에 신축일 날 태어났는데 대운의 흐름도 그다지 좋지 않고, 그래서 저는 어, 이천삼십 년이 경술년이고 이천삼십일 년이 신해, 그리고 삼십이 임자 계축 이렇게 나가는데, 저는 그때 김정은이가 이제 정권이 무너진다든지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그 김정은이가 이제 죽던지 정권이 무너지고 나서 그 이후에 바로 저는 통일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많은 분들한테 아, 짧으면 십 년, 길면 십오 년 사이에 저는 통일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많은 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 이십오 년에 이 남사고 선생이 거기에 예언했다는 그 이십오 년 을사년 시월 달은 아니라고 보고요. 그래서 지금 이 얘기가 저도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계속해서 많이 돌고 있더라고요. 또 한 가지는 타노스님이 또, 어, 이제 원래 타노스님이 월악산에 옛날에 이제 댐이 없었죠. 저 뭐 충북 거기 가면 저도 그 옆으로는 지나가 보고 월악산은 올라가 보진 않았지만, 거기에 이제 수면 위에 달빛이 비치고 나서 그 이후에 여자 임금이 나타나고, 여자 임금이 나타난 이후에 삼 년 내로 통일이 된다. 그렇게 타노스님이 예언을 했다고 하죠. 그런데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고, 어차피 저도 역학이나 명리학을 공부하고 연구하는 사람 입장에서 봤는데, 어, 그 이야기 때문에 원래 그쪽에 이제 충주댐인가요? 무슨 댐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타노스님이 이, 그것을 예언할 때는 그게 없었으니까. 그래서 결국은 그 댐이 생기고 나서 달빛이 비추고 그 이후에 여자 임금이 나타나고, 그런데 여자 임금이 이때 박근혜 대통령이냐 아니냐 이걸 가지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야기가 있었는데, 사실 박근혜 대통령은 임금이라고 보기는 좀 그렇죠. 물론 탄핵까지 돼서 힘들게 고초까지 그분이 겪었지만 결국 통일이 안 됐어요. 더군다나 여자 임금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뭐 옛날에는 옛날 시각으로 보면 그게 맞을 수 있지만, 타노스님이 대통령을 이야기한 건지 아니면 말 그대로 북한의 김정은이 여동생인 김여정이가 정권을 잡을 건지, 그러면 북한은 우리 대한민국하고 달라서 거기는 임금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거기 또 누가 나타났습니까? 딸내미가 나타났잖아요. 김주애라고. 그렇다고 치면 김정은이가 정말로 잘못해가지고 일찍 죽어버리고, 저는 이천 뭐 그러니까 앞으로 십 년도 안 남았다고 보는데, 김정은이가 이천삼십 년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이 년까지 이 삼, 사 년이 최고 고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김정은이가 그때 잘못해서 쫓겨난다든지 죽는다든지 했을 때 지금 김주애가 됐든 김여정이가 권력을 이양을 받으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여자 임금이 될 수 있죠. 그 이후에 저도 통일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십오 년은 좀 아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이십오 년 통일, 이십오 년 백두산 폭발, 백두산 폭발되는 것도 저는 이십오 년이 아니고 저는 이천삼십육 년에서 삼십팔 년 사이 이렇게 예측을 하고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것도 기회가 있으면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일단은 이십오 년 통일론은 조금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다른 거 한번 좀 찾아보시면 대략 언제쯤 제가 통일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김정은이가 쓰러지든 쫓겨나든 김주애나 김여정이가 된 이후에 통일이 되는데, 그렇다고 하면 탄허스님이 말씀하신 대로 결국은 여자 임금이 되지 않을까, 그 이후에 통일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중국의 허운선사라고 있습니다. 이 양반이 중국의 최고의 어 이제 도승, 도승, 뭐 고승이라고 하는데, 이분이 허운선사라는 분이 무려 백이십 살을 살았어요. 백이십 년. 정말 대단하죠. 그래서 천구백오십구 년에 이분이 사망을 했는데, 심지어 모택동이도 마오쩌둥도 이분한테 세상 일 여러 가지 자문을 구하고 그럴 정도로 그렇게 됐는데, 중국의 쓰촨성의 대지진이 일어나는 것을 예언을 했는데 정말 지진이 일어나 수많은 사람이 죽는 걸 예언을 했어요. 그리고 중국이 올림픽을 한다. 그것도 예언을 했는데 맞았고요. 또 이분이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십칠 년, 그러니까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중국하고 대만을 전쟁이 일어나고 그 이후에 또 미국하고 전쟁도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 이런 예언도 했습니다. 그게 어느 정도 아직까지는 좀 기다려 봐야 되겠지만 실현 가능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분이 그 이후에, 그 이후에, 어, 이천삼십사 년이 갑인년이고 삼십오 년이 을묘년이에요. 이때 자기가 죽고 나서 육십 년 정도 지난 후에 그리고 호랑이 해가 들어온 그 해에 통일이 된다. 그게 바로 이천삼십사 년, 삼십사 년이 갑인년이에요. 갑인.
인이라는 것은 호랑이 해죠. 그래서 이천삼십사 년에 허운선사가 우리 한반도가 통일이 된다, 이런 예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천구백오십구 년도에 사망을 했기 때문에 어, 일단은 뭐 불교에서는 입적을 한다고 하죠. 그래서 사망을 하고 입적을 했기 때문에 이때만 해도 우리나라가 이제 남북으로 갈려져 있었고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 것도 다 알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알고 있어서 이야기한 거지. 만약에 이분이 우리가 이제 남북으로 갈리기 전에 천구백삼십구 년도라든지 우리가 해방되기 전에 이런 이야기를 했다 하면 그때는 우리가 남북이 갈라지지도 않았는데 통일 이야기를 할 수 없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좀 더 신빙성이 있었을 텐데, 아무튼 그런 면에서는 약간 의구심이 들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이분도 이천삼십사 년에 통일이 된다고 하는데 저도 이 시점을 생각하고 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김정은이가 삼십 년, 삼십 일 이때 위험해지고 그리고 나서 여자 임금이 나타나서 삼, 사 년 후에 통일이 된다 그랬는데 이때인데 바로 갑인이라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은 지역적으로라든지 풍수상 기운으로 봤을 때 동방목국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우리나라가 중심에서 토의 기운이고 일본이 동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뭐 그것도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 이제 동쪽으로 해서 이야기하니까 그러면 이런 우리 기운이 융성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쯤 통일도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통일 시점이 언제인지 이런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또 한 가지 우리 한반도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게 올해 십일월 달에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만약에 트럼프가 대통령 재선이 된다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에 미칠 영향, 그리고 사월 달에 총선에서 민주당에 지금 보면 어, 위성 비례대표 위성정당에 지금 통진당 세력들서부터 해서 종북 세력들이 대거 지금 어, 국회로 입성하려고 합니다. 그 의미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왜 민주당 이재명 세력이 그렇게 하는 건지, 또 김정은이는 왜 우리 대한민국을 이제 인정을 하면서 너는 너, 나는 나, 그러니까 같은 민족이 아니고 적대 국가다 이렇게 이야기했는지 그런 내용도 한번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